커피 한 잔 마시면서 하루를 시작하거나 밥 먹고 양치 전에는 커피를 마셔야 하는 엄마는 주목하세요. 오늘은 커피를 마시는 느낌으로 나 자신을 기분 up 시키는 꿀 육아템을 소개할 거예요. 새롭게 리뉴얼된 검정보리 라떼는 식이섬유 함유량이 증가해서 더 맛있어졌어요. 맛이 더 진하고 깔끔해졌다는 개인적인 엠디 의견입니다. 평일에는 출근 전, 점심 후 두 잔이 기본. 주말에도 커피 한 잔은 마셔줘야 하는 이 시대의 워킹맘이에요. 별다방 기준으로 톨 사이즈 커피 한 잔은 괜찮다는 것을 알지만 임신 기간부터 수유 기간까지 장장 일 년을 넘게 커피 한 잔만 마시는 것은 너무 힘든 일이었어요. 그러던 제가 페이크 라떼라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. 얼마나 비슷하겠어 하며 속는 셈치고 페이크 라떼를 먹어보았어요. 시원한 얼음에 빨대까지 꽂고 먹으니 이 라떼 정말 제 뇌와 혀를 속인 것 같아요. 설탕도 카페인도 없는 검정보리 라떼의 당 함량은 주스보다도 건강해요. 게다가 락토프리 우유를 사용하여 우유가 부담스러운 분들에게도 자신있게 추천할게요. 임신 기간만 지나면 커피도 술도 먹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던 제게는 모유 수유 기간이 그만큼 괴로웠어요. 하지만 이제는 매일 세 병이 넘는 페이크 라떼와 함께 나 자신도 행복한 육아 일상을 보내고 있답니다. 여러분도 지금 한번 먹어보세요.